안녕하세요, 이유엽 도사입니다. 우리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이유엽 도사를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손수 운전 못하시는 분들은 없을 듯 합니다. 아, 운전하기 정말 싫습니다. 운전하면은 피곤합니다. 그래서 차 없는 세상, 아니 운전 못하는 세상, 운전 안 하는 세상 저는 지향하고 싶습니다. 그러다 보니 요즘에는 자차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. 이분들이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, 내가 차를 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차를 샀을 때도 고사 같은 걸 지내야지 될까요? 라고 궁금해하시고 무당에게 가서 지내야지만 될까요? 내가 지낼 수 없을까요? 라고 또 물어보신 분들도 많습니다. 이해됩니다. 집을 사든지 땅을 사든지 큰 산을 사든지 어떤 큰 어떤 문서를 샀을 때는 당연히 덩치가 큰 만큼 무당들에 찾아가서 이걸 사도 될까 말까, 이게 사는 게 나쁠까 좋을까 물어보시고 사고 나서 고사도 부탁을 하시는 분들도 많죠. 하지만 차를 샀다 해서 다 고사를 맡길 수는 없는 노릇, 이것 때문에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차도 고사를 지내는 것이 맞습니다. 왜 고사를 지내는 게 좋을까요? 자, 우리가 차를 샀다. 차는 뭘로 만들어졌죠? 쇳덩어리예요. 가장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고 갖고 들어왔을 때 가장 조심하고 무서운 것이 어떤 거? 동토인데 어떠한 동토일까요? 쇠붙이로 인한 동토가 제일 무섭습니다. 그래서 차를 사고 왔을 때는 가장 큰 쇳덩어리를 갖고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쇳덩어리로 인한 어떤 피해를 막고자 고사를 지낸 것이 맞는데, 쇳덩어리는 어떤 안 좋은 거를 일으킬까요? 쇳덩어리는 인체, 쇳덩어리는 사람의 몸을 베이고, 쇳덩어리는 사람의 몸을 파하고 큰 기운을, 악한 기운을 갖고 있는 그 쇳덩어리가 우리 집에, 우리한테 그냥 들어왔다. 불안해서 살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쇳덩어리로 인한 동토가 무섭기 때문에 우린 차를 매입한다 하더라도 고사를 지내주는 것이 맞습니다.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, 흉액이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. 그렇다면 우리가 셀프 고사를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 합니다. 쇳덩어리로부터 스스로 갖고 들어온 쇳덩어리, 자동차로부터 그 쇳덩어리의 동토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키고 나아갈 수 있는 고사 방법, 셀프 고사 방법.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삼거리가 있습니다. 밤 10시에서 밤 11시 사이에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삼거리에 가서 막혀있는 곳에 내 차를 세워놓고 바퀴 바퀴 바퀴마다 막걸리를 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것은 내 바퀴가 동서남북 어디를 달린다 하더라도 막힘없이 타이어 퍼짐 없이 잘 싱싱 달려나갈 수 있게 해달라는 뜻으로 바퀴에 막걸리를 뿌리는 것이고요. 또 한 가지 방법, 내 집 앞에 차를 후진으로 세워놓고 뒷부분부터 앞부분까지 굵은 소금을 뿌려나가는 방법이에요. 차 뒤편부터 굵은 소금을 뿌려나가는데 앞에 도로 앞에까지는 소금을 좀 뿌려주는 것이 좋다. 내 진로를 막을까 걱정돼서, 그리고 내 차가 들어온 그 길까지 안 좋은 애군액살이 들어왔나 염려가 돼서 내 차가 우리 집 앞에 들어오는 그 순간까지 안 좋은 기운이 같이 들어오지 않았나 싶어서 소금을 뿌려 나가는 거죠. 도로 앞에까지. 이 방법. 그리고 이것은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이엽도사가 제 신도분들에게 가장 쉽게 알려주는 방법인데요. 제 신도님들에게는 알려주는 방법이거든요. 가장 쉬워요. 가장 쉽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살짝 조그만 컵이나 조그만 그릇에 막걸리를 따르세요. 그리고 내 차에 가서 앞에 본네트를 여시고 본넷 안쪽에다가 그 막걸리 사발을 놓으세요. 그 본넷 닫으세요. 그리고 다음날 차에 가서 운행하기 전에 본넷을 열고 막걸리 그릇을 빼서 바닥에 그냥 쑥 뿌리세요. 자, 여기서 유의할 사항이 본넷 속에 놓은, 본네트 속에 넣은 그 막걸리 사발은 꼭 빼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 깜빡하고 차 운전했다가는 내 엔진룸은 막걸리 사발로 인해서 미칠 겁니다. 그 냄새가 아마 차 안에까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 꼭 부어놓은 막걸리 사발은 제거를 하실 것. 자, 여러분들 또 더 조심해야 될 것이 또 있어요. 우리가 새 차만 사는 건 아니죠. 처음 차를 살 때는 중고차를 사기도 하고 또 살다 보면 또 중고차를 또 사보기도 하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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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심하게 중고차 매입하실 때 이 전 등록 서류 같은 거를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길 바래요. 이왕이면 앞쪽에는 정말 사고 없는 차, 또 운전자 옆으로는 사고 없는 차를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중고차를 사셨다면 바로 집으로 갖고 오지 마시고 내 집 근처에 있는 공동 화장실 앞에, 공용 화장실 앞에 차를 하룻밤은 세워놓고 그 다음날 갖고 오시기를 추천합니다. 자, 화장실 측간 귀신들이 안 좋은 기운을 없애는 데는 정말 짱이거든요. 자, 이상은 이엽도사였습니다.